오. 아, 콜라나 마셔볼까?
혁부님, 슈팅을 세게 차서 콜라를 맞추면 터질까요? 되겠냐?
응?
될 수도 있지 않을까? 털인데 이게 되겠냐?
야, 싸우지 마. 야, 이거 내가 한번 해볼게.
네.
오케이? 야, 나도 궁금하다. 이거 터질까? 이거 버리면 뭐 진짜 터지면 못 먹는 거고. 강한 슈팅으로 캔콜라가 터질까? Let's go!
야, 되지? 어, 맞다고 했잖아.
와,
우와.
나도 솔직히 안 터질 줄 알았어.
저도 몰랐어요. 터질지는. 그냥 말했는데. 우와. 우와.
자, 여러분들 박살이 났습니다. 궁금증은 해결이 됐는데 콜라가 너무 아깝다.
네. 네.
그치?
네.
이거 따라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따라하면 다치니까 하면 안 돼.
네. 야, 터지지? 응, 터졌네. 쇠라서 안 터질 줄 알았지. 어쨌든 터졌으니까 다음에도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자. 그래. 가자.